누가복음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 십오 절에서 삼십 절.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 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예수께서 그 어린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린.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요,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 되어야 한다. 십칠 절 말씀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들어가지 못하리라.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 되어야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어린아이의 특징 중 하나, 어린아이들은 보고 들은 것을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어린아이들 티비에서 만화 영화를 볼 때 로봇이 말을 하고 동물이 말을 하고 식물이 말을 합니다. 아이들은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여요. 만화 영화인데 로봇이 말해요. 식물이 말해요. 아이들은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인단 말입니다. 거기다가 엄마가 애한테 너 숙제 안 하면 혼날 줄 알아. 너 숙제 안 하면 혼날 줄 알아. 아이는 숙제를 하기 싫어도 엄마가 무서워서 숙제를 합니다. 어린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어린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한다. 무슨 말일까요? 말씀드린 거, 아이가 그대로 받아들여요. 그대로 받아들여요. 그것처럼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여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여러분, 이런 적용이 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성경 말씀을 읽는데 그 말씀이 축복의 말씀이에요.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아, 이런 축복의 말씀이 나한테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을까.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 되니까. 거기다가 성경을 읽는데 그 말씀이 심판의 말씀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저런 심판을 받으면 안 되는데, 내가 저런 심판을 받으면 끔찍한데, 이게 무서워요. 아이들의 마음이 그것처럼 그러죠. 요나서 잘 알지죠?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요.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지금 니느웨 도시가 아무렇지도 않아요. 멀쩡해요. 너무너무 잘 살아요. 아무런 위험이 없어요. 그런데 사십 일이 지나면 무너진다라고 요나가 선포하죠. 그들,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걸 받아들여요.
니느웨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멀쩡한 도시입니다. 그런데 사십 일이 지나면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걸 누가 믿습니까, 그거를? 그러나 니느웨 사람들은 그 말을 믿어요. 그래서 모두가 통곡하고 회개하잖아요. 통곡하고 회개하잖아요. 우리 신앙이 그런 신앙인 거예요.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 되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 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축복의 말씀이면 그걸 받아들여요. 싹 받아들여요. 아, 그렇지. 내가 어떤 신앙으로 살면 이 성경에 기록된 이 축복의 말씀이 나한테, 나한테 적용이 될까? 그거 사모하는 거예요. 어린아이의 마음이 되니까. 어른의 마음이 되면, 아, 그런 일이 어떻게 일어나? 그런 일이 어떻게 일어나? 그런 기적이 어떻게 일어나? 어른이니까. 근데 하나님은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 된다, 되라 그러시잖아요. 그래서 그거예요. 기도 여러분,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신앙생활 하게 하옵소서. 그게 어떤, 어떤 거라고요? 성경 말씀을 보는데 그게 축복의 말씀이에요. 아, 이 축복이 내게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을까. 내가 어떤 신앙으로 살아야 되지? 그리고 심판의 말씀이 보여져요. 심판의 말씀이 보여져요. 아, 이런, 이런 심판을, 이런 벌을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받으면 나는 못 살잖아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해요. 거기다가 두 번째 말씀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 또 한 가지가 또 있어요. 어떤 관리가 예수님께 물어보죠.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님이 가르쳐 주셔요. 계명을 지켜야 된다. 그래서 관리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아, 그런 거는 율법에 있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예수님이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시잖아요. 너에게 아직도 부족한 것이 하나 있으니, 너에게 아직도 부족한 것이 하나 있어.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줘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다 지켰다는 거예요. 이 사람 다 지켰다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말씀하시잖아요. 부족한 거, 네가 지금 못하고 있는 거 그거 하나 있어. 그게 뭔지 아니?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줘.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이 좋다는 게 뭘까요? 저 사람 참 신앙생활 잘한다. 칭찬할 수 있죠. 신앙이 좋다는 게 뭘까요? 예배를 잘 드리고 또 열심히 기도하고 또 이렇게 새벽 기도하고 또 찬양하고 전도하고 신앙이 좋죠. 그러나 거기에만 머물면 안 되는 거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이런 거 교회 신앙생활하고 여기서만 머물면 안 되죠. 왜? 기독교 신앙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와 이웃과의 관계가 있단 말입니다. 그게 기독교 신앙이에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그게 다가 아닌 거예요. 나와 이웃과의 관계가 있는 거예요. 지난 주일 설교 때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실 때 자연 법칙을 만드셨다고 말씀을 드렸죠. 우주가 움직이고 지구가 움직이고 하늘의 별이 움직이고 다 자연 법칙인데 그 자연 법칙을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죠. 그런가 하면 하나님이 하늘의 법칙을 만드셨어요. 창세기 이 장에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사람을 향해서 하는 말씀인 거예요. 돕는 배필. 그게 하늘의 법칙이죠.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돕는 존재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가르치고 뭐 깨우치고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사람이 사람에게 할 수 있는 것은 격려하고 응원하고 도와주고, 그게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 법칙을 만드신 하나님이 하늘의 법칙을 그렇게 만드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참 두 가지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이 있죠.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 된다. 그게 어떤 마음일까? 그리고 얘기하잖아요. 어떻게 해야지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 가르쳐줘요. 너 이렇게 살아야 된다. 도와주면서 살아야 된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도 이런 신앙으로 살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어요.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누가복음 십팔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어떤 신앙으로 살아야 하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 되어야 된다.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 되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 어린아이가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처럼, 어린아이가 사실로 실제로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축복의 말씀일 때, 하나님의 말씀이 심판의 말씀일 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입니다. 나도 이런 은혜를 받고 싶어요.
나도 이런 축복을 받고 싶은데, 아, 이런 심판을 받으면, 이런 하나님의 벌을 받으면 나는 어떻게 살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 말씀 앞에 엎드리고 그 말씀 앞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떻게 해야지 영생을 얻으리까? 하나님, 관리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말씀하십니다. 가난한 자를 도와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